그러니까 아까처럼 막 신경질이고 또 가잖아요. 제가 이제 그런 무리가 없게. 근데 이제 미리 온다고 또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데 말씀 없이 막 와버려. 그리고 한 사람들이 중간에 또 오지도 않아. 네, 자, 그래서 저희 이제 한국웃음치료연구소 여기는요, 광주지부예요. 그래서 광주, 전남, 전북을 이제 통합을 하고 있다면 저희의 모든 과정은 어쩐다고요? 한번 읽어보셔. 시작.
토요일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낮 일곱 시까지 열 시간.
토요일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일곱 시까지 열 시간. 예. 그리고 모든 하, 한 과정 다 하고 나면요, 재수강은 무료예요.
무료.
예. 그리고 이제 점심, 그러니까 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하시면 돼? 점심만 열 번 먹는다 생각하고 나는 수강료 빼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오시라고.
챙겨 먹어도
<laughs> 예, 돈이 아깝다 그러신 분들은 어, 내가 점심만 아니 계속 저기서 좋은 거 예.
그 말씀 점심 때만 왔다고 그래.
예, 그래, 예. 우리 목사님 많이 그래요. 예, 점심 때만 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저렇게 간식도 많이 드리잖아요. 자, 중요한 거. 그리고 이제 저희가 광주지부는 항상 지금 십 년이 넘었어요. 항상 첫째 주에 어쩐다? 웃음, 네크, 요즘 이제 가장 뜨는 치매 예방 쪽, 실버 국가 책임제, 그래서 실버 통합 쪽이에요.
무슨 실버.
그러니까 굳이 웃음 네크여도 실버 아니죠, 웃음 네크는.
음.
특히 웃음 네크는 어디, 어디 요람에서 무덤까지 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보고 우리가 뭐라 그럴까요?
음.
자, 따라서 동적인 과정 시작.
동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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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
과정.
과정이에요. 동적인 과정. 자, 저희가 이제 시월 달 걸 보면 둘째 주. 자, 둘째 주에는 뭐가 있어요?
명강사.
명강사 과정.
명강사.
지금 이제 우리 박사님이나 오늘 최고 이쪽에 어울리지 않으니까, 그리고 지금 곧 가실 거니까 책을 안 드렸어요.
음.
근데 명강사 과정은 책이 이거예요.
네.
그 다음에 웃음 네크 책은 또 따로 책이 있어요.
네.
다 따로따로 있어요. 그 다음 셋째 주는 뭐예요? 법정 의무교육.
법정
저 요즘 보면 성희롱, 성폭력, 아동학대, 안전교육, 개인정보, 요즘 장애인식 개선까지.
음. 네.
그래서 법정 의무교육 통합을 한다고. 예전에는요, 저희 성희롱 따로, 개인정보 따로, 안전교육 따로 다 따로따로 했어요. 예전에 어땠을까요? 웃음도? 웃음 따로, 레크 따로, 노인운동 따로, 시, 스트레스 관리가 다, 다 따로.
음.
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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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떻게 해? 저희 초창기 이천오 년에는 웃음만 백 시간. 예.
어.
그럼 웃음만 얼마? 백만 원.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오.
그런데 요즘은 웃음치료 자격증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통합으로 묶어버렸다 그 말에.
음.
이해되세요? 자, 이렇게. 그 다음 넷째 주에는요?
음.
넷째 주에 도용심리 상담 통합.
도용심리 상담 통합.
지난번에 두셔서 점쟁이 같다 그랬죠?
네.
그래서 가장 점쟁이 기술로 성격을 통해서 이 성격을 가지고 코칭 모든 강의를 해요.
네.
학습 코칭, 진로 코칭, 가족 코칭, 감정 코칭.
음.
이제 이런 강의로 하면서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심리 상담까지 이제 조금 가능한.
음.
그래서 요즘 이제 가장 뜨는, 어, 분야, 소통 분야 쪽.
네.
자, 이해되세요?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리고 지금 저쪽에는 뭐가 있어요?
저쪽에는 오늘 전통놀이가 있죠. 가끔 또 막 구두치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술치료도 있고요. 미술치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래 강사도 있고요. 저기 이제 우리 금은이 가서 노래 강사님 오셨잖아요. 자, 이런, 자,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럴까요? 자, 따라서 사이드 과목 시작.
사이드 과목.
네, 사이드 과목 그래요. 제가 이쪽 과목을 다 보고 뭐라 그럴까요? 자, 따라서 메인 과목 시작. 네, 주과목이에요, 주과목. 그러니까 한국웃음치료연구소에서는 가장 어떤 것이 가장 메인일까요? 그렇죠. 이게 가장 메인이에요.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도부터 여러분 이제 가장 강의를 많이 나갈 수 있는 분야가 어디예요? 자, 실버는 여러분들 지금 주구장창 떠요. 왜? 조금 보면서 네가 오래 사니까. 시작. 오래 사니까. 그러니까 실버 인구가 많다 보니까 오죽하면 여러분 실버 국가 책임제, 치매 국가 책임제가 돼버렸다고. 이천팔 년 요양보호사가 뜨면서 한국웃음치료연구소가 가장 뜨게 된 계기는 바로 뭐예요? 예, 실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버 때문에. 그러니까 실버 쪽을 여러분들이 못 잡으면 어떻게 된다? 예, 강의가 많이 없다 그 말이에요. 요즘 학생 똑같이 배워서도 여러분이 학생 쪽으로 간다. 어떻게 돼요? 따라서 학력 기본이다. 시작. 학력 기본이에요. 거기는 학력도 기본이고 뭐요? 모든 게 다 기본이 돼야 돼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버 쪽에 저희 쪽이 살아남는 이유가 가장 첫 번째 이제 이 실버를 잡았기 때문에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따라서 영원한 교육은 없다. 시작.
영원한
영원한 교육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주구장창 내가 명강사로 살아남을 것 같지만 그러지 않잖아요. 예, 영원한 교육이 없어요. 그게 바로 어, 저희가 어, 죽을만 했는데 이제 뭐가 떴어요? 이천십삼 년도부터 성희롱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의무교육이 떴어요. 의무교육이. 그래서 이 의무교육을 보고, 그러니까 예전에 처음에는 성희롱만 삼십만 원, 개인정보만 삼십만 원, 안전교육만 삼십만 원, 아동학대만 삼십만 원 이렇게 했어요. 지금 장애인 인식에서 뭘까요? 막 삼십만 원씩 받고 한다고. 그런데 이제 삼십만 원씩 받고 하면 여러분이 어떻게? 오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버렸다고? 묶어버렸다고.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교육심리 같은 경우도 어때요? 가족상담, 노인심리상담, 뭐 저기 감정 코칭, 뭐 스트레스 요 파트를 어떻게 해요? 다 예전에 따로따로 했어요. 따로따로. 이거는 또 특히 비싸요. 백만 원씩 막. 이렇게 비싸게 했다면 요즘 또 어쨌다? 예, 묶어버렸다. 자, 이해되세요?
네.
자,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보고 뭐라 그럴까요? 자, 따라서 자격증 과정 시작.
자격증 과정.
왜요? 요즘은 강의 나가려면 어떻게 해요?
자격증.
예, 증 붙여주라 그래요. 다시 말하면 자원봉사를 나가더라도 증 주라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증이 없이 살았는데 요즘 오죽하면 제가 징해요, 징해. 자, 이런 성희롱 같은 경우에 성희롱, 성폭력, 성매매, 가정폭력, 학교폭력 다 따로 주라 그래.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지금 저희가 증 과정을 많이
네.
음.
개설을 해놓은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명강사 쪽은 뭘까요? 증이 있으면 뭐예요? 내가 많이 배웠으면 뭐예요?
강의해요. 음.
나가요.
따라서 강의를 할 줄 알아야지. 시작. 예.
강의를 할 줄 알아야지.
그래서 이 강사 과정은 이제 나중에 와서 보시면 강의 모든 스킬이에요.
네.
예, 강의 스킬.
음.
음.
그리고 이제 홍보 마케팅 좀 가르쳐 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뭐 어떤 강의 스킬 한다면 오늘 과정은 뭐예요? 오늘 과정은 강사 최고의 과정. 저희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음.
최고의 과정은 그렇게 많이 열리진 않아요. 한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분기별로 열리는데 최고의 과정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이제 오후에 저희 조정호 강사가 강하게 여러분들한테 할 건데, 자, 따라서 자기만의 컨텐츠 시작.
음. 자기만의 컨텐츠.
그럼 이 과정들은 다 뭘까요? 이 과정들은 모든 여러분들이 자료들을 똑같이 드려요. 똑같이. 예, 지금 막 자료 드렸잖아요.
음.
자료들 똑같이 드린다면 최고의 과정에서는 여러분만의 컨텐츠를 발굴하게 만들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강의 스킬 똑같이 그냥 가르쳐 드리는 거야.
음.
이해되세요? 예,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음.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어떻게 그러면 강광민 박사가 하는 강의가 다르고 선생님이 하는 강의가 다르고 선생님이 하는 강의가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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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떻게 해요? 노하우, 자기만의 강의야.
음.
그러니까 여기서 프로필을 그대로 드렸다면 또 어떻게 해요?
음. 음.
여러분 강의를 그대로 드렸다면 여기는 어떻게 해요? 자기만의 걸로 짤 수 있게, 예, 만들 수 있게.
음. 만드는 걸로. 어.
예, 오죽 못하면 이제 어떻게 해? 집에 가서 짜집기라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남의 거라도 갖고 가서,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피티를 못 만드는 사람이에요.
어.
예, 참 부끄럽지만. 그런데 피티를 못 만들고도 수억을 버는 사람은 또 뭐예요?
음.
그것도 능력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준 걸 가지고 제가 뭐를 한 거예요? 예, 짜집기를. 그러니까 내가 창조는 못하더라도 어떻게 하셔야 돼?
모방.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가장 뭐예요?
모방.
명강사에서는 모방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뭘까요?
음.
예, 창조까지 가는 거예요.
창조.
그래서 아까 명강사 과정 거치지 않은 사람은 어, 죄송하지만 좀 나가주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못 알아먹으니까.
음.
예, 여기서는요, 자격증 과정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음.
자, 따라서 세세하게 가르친다. 시작. 예.
세세하게 가르친다.
그러니까 조금 이따 여러분들이 명강사나 이쪽은요, 자, 따라서 트레이닝 코스다. 시작.
트레이닝 코스.
예. 그러니까 지금 전통놀이도 쉬는 시간 없이 계속 가르치고 있잖아요. 많이 알아야 되니까.
어. 어.
많이 알고 어떻게 자격증을 어, 내가 딴다면 여기는 어떻게 해? 내가 직접 서보는 곳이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 좀 이따 오후에도 어떻게 해요?
어.
자기만의 컨텐츠로 발굴을 해서 여러분이 직접 조종한테 계속 어떻게 해요? 트레이닝을 받는다 그 말.
음.
이해되세요? 그래서 저희 이제 이런 과정들이 있으니까 모든 과정은 항상 이렇게 못 박아주세요.
예. 음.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일곱 시까지 열 시간 내리 해요.
아홉 시부터 밤 일곱 시까지.
이거는
음.
저녁에 와가지고 딱 찢어버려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laughs> 저기 평생교육원의 십 주 코스를 한꺼번에 몰아뭉쳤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따라서 강제로 동원됐다. 시작.
강제로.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강제로 시간을 좀 빼셨고, 그리고 여러, 우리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한테 어, 사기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laughs> 여러분을 어 그리고 오죽하면 제가 뭐라 그래요? 밥 열 번만 먹어도 그냥 좀 뽕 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하시라 그 말이에요. 예, 저녁도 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격증 과정은 내용 있는 자격증 과정은 저희가 모든 게 교육비가 십오예요. 예, 여기도 어, 자격증 다 모든 것은 내용은 다 십오예요.
음, 음,
그리고 자격증 한 개당 예, 오만 원씩이에요.
음, 음, 아, 음,
예, 자격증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강사 과정이나 최고위나 이런 것들은 뭘까요? 원래 이제 육십이에요. 원래 육십.
아, 따로.
예, 원래 육십인데 나중에 보시면 어, 과정들을 좀 많이 했다 하신 분들은 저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평생회원 제도도 있어요. 자, 이 네 과정을 보고 저희가 평생회원 그래요.
음,
그러면 여러분 토요일마다 어떻게?
음,
그러니까 이 과정들 어때요? 매달 한 번씩 계속 열려요. 그러니까 계속 열, 그렇지.
음, 똑같이.
똑같이, 거의 똑같이.
음,
그러니까 이번만 제가 지금 조금 바꿔. 매달 첫째 주는 고정이에요.
음,
저희가 명절 때도 하고요. 이번에 뭐 팔월 일일 뭐 때도, 예, 휴가철도.
음,
여기는 저희 메인 고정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안 바꿔요, 여기는. 아무리 저희가 있어도 안 바꾸고요.
음,
가끔 명강사 과정 최고위는 어떻게 바꿀까요? 강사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조정호 강사하고 조정문 강사가 내려올 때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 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바로 강의가 나가야 되잖아.
음,
원래 매달 셋째 주가 항상 도형이에요.
음,
근데 지금 이번 제가 셋째 주가 호남 간호학원이 또 잡혀버렸어요. 그러니까 가끔 강사진에 따라서 어떻게 해?
음, 바꿀
예, 살짝 변경만 되고 어때요? 요게
거의
음,
예,
비슷하다.
그렇지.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돌아간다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어, 내가 계속 와서 여기서 저기 저 우리 이정란 선생님은 토요일마다 교사, 교사 출신이거든요.
그 갈 데가 없어서 와 맨날.
토요일마다 여기 와서 놀아요.
오,
<laughs> 그러니까 예, 놀다 보면 어쩐다?
더 잘해.
예, 놀다 보면 서당교도 삼 년이면 풍월한다고 이제 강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이 여러분들이 강사의 목표가 있는 분도 마찬가지시고, 우리 이제 공무원 퇴직하시고 내가 뭔가를 해봐야겠다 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때요? 내가 진짜 지금 강의하고 있는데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이런 분도, 그리고 이제 사이드 과목은 중간에 계속 껴요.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여기서 이걸 하고 전통은 저기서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럼 예를 들어서 푸드하고 가끔 의무교육하고 묶어져요.
음,
묶어진다 그러면 의무는 여기서 하고 푸드는 여기서 하고.
음, 음.
저희가 강의장 세 군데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예, 하실 때 그렇죠.
아, 그럼 선택해서 될 수 있겠다.
선택을 하시죠.
음,
중간중간에 막 두 개 과정, 세 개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 따라서 내 구미에 맞게 찾아다녀. 시작.
네,
예, 예.
내 구미에 맞게
구미에 맞게
그러니까 가끔 어떤, 그러니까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날렸잖아요.
찾아다녀.
그러니까 아직 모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서, 그러니까 저희가 단톡에 초대돼 있잖아요. 단톡에서 항상 제가 글을 좀 띄우면, 자, 따라서 글씨 좀 읽자. 시작.
글씨 좀 읽자.
네, 글씨 좀 읽고 내가 와야 될 과정이 어떤 과정인지. 자, 우리 영광, 영광에서 지금 영광도서관에서 힐링 웃음 네크 자격증 과정 하고 있거든요. 이분들은 저희가 가끔 저희가 출장 가는 강의 있죠. 그런 분들은 이쪽에 그냥 무료 수강으로 어, 이렇게 혜택도 드려요. 저희 좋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강사가 되는 길에 저희 한국웃음치료연구소에서 많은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어요.